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십사일 정석투자, 네, 주식 마감 브리핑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팔 일오 광복절 이제 공휴일이기 때문에 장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하루 쉬어가는데, 앞서도 제가 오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제부터 정석투자의 종합 브리핑을 제외한 나머지 개별 추천주 종목들은 다 이제 유료화 시켜드립니다. 그리고 그 외에 또 제가 유료화된 채널 안에 그것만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요 화면 보이시죠? 예, 정석투자 유튜브 유료 회원 전용 추천 종목이라고 제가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방금 올린 겁니다. 이거는 이 종목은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정석투자 교육방에만 들어가 있는 종목이에요. 교육방에만, 멤버십에는 없는 종목입니다. 이걸로 우리 교육방 회원님들 초기에, 지금도 초기인데 사실은 이거 언급한 지 이제 보름도 안 됐거든요. 근데 수익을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많이 인정하셨어요. 근데 지금도 아직까지 여력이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연말이나 한 저기 뭐냐 내년 초에 조금 더 다듬어서 멤버십을 좀 다듬어서 다듬어서 제가 따로 이제 돌아오기로 이제 결정을 하고, 어, 그 전까지는 제가 이제 그, 그 뭐냐, 이때까지 제가 뭐 한, 멤버십을 한 달이라는 어떤 기간 압박을 받아가지고 제 종목이 한 달 안에 안 가면은 오만 욕은 다 듣고 뒤에 가서 올라가면은, 올라가면은 이미 그, 그분들은 한 달 하고 나간 분들인데 욕이란 욕은 다 해놓고 뒤에 올라가는 거 저한테 또 칭찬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러한 스트레스는 좀 벗어나고, 기존에 제가 뭐 엘지생활건강, 케이지모빌리티, 뭐 앞서 추천했던 HMM, 빅텍, 뭐 삼성중공업 등등 포함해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실 수 있는 분들 있나? 이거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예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영상이 진짜 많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거 지금 어디까지 가야 될지를 몰라서 저도 나름 제법 이제 영상 많이 영상 많이 올렸네요. 진짜 와, 진짜 많이 올렸네. 일 년 동안. 이 과거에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십삼 년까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원래 중소형주의 알찬 종목들을 정말 추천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 종목들이 진짜 진짜 수익 인증을 많이 했고요. 그 종목들로 인해 가지고 저한테 지금 저한테 지금 있잖아요. 오셔가지고 그 뭐죠? 오, 저한테 오셔가지고 어, 예, 제, 제가 추천한 종목들을 보시고 오셔가지고 거기서 수익 내셔가지고 제 교육방으로 오신 분들도 정말 수두룩하게 진짜 많이 많이 계시고요. 지금 과거 기록을 지금 제가, 제가 쭉쭉 넘기고 있는데 작년부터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진짜 많은 종목을 올려드렸고 작년에 다시 시작할 때만 해도 제가 개별 추천 종목도 진짜 많이 올렸어요. 근데 이제 제가 채널을 이제 일 년 운영해보고 해보니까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년 해보고 운영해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보니까 호의를 거의 권리로 알더라고요. 저 사실 여기 유튜브 채널에서 한 달에 조회수 수익료가 십몇만 원, 십몇만 원 채 정도 나와, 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주식 영상은 그만큼 짧아요. 영상 하는 시청 시간이 왜 본인들이 보고 싶은 거 목표가 손절가만 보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에, 수익에 관해서는 저한테 일절 고맙다는 얘기 한 번도 안 합니다. 그래서 진짜 저는 이제까지 채널을 좀 키우기 위해서, 그리고 또, 어, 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옛날에, 옛날에 좋은 종목도 많이 올렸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여기서 나오는 수익들, 그 많은 수익들을 정말 제가 여기 보시면 날, 날짜 보시면 이천이십 년 보이시죠? 이십일 년 보이시죠? 진짜 이 종목들 정말 수익 많이, 많이 내줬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런데 단 한 번도 여러분들이 저한테 일부 몇 명 빼고는 뭐 정말 당신 덕분에 진짜 내가 주식 정말 다시 배웠다, 다시 진짜 내 수익 많이 얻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손에 꼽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아, 이걸 호의를 권리로 생각하는 분들 때문에 제가 이제 멤버십이라는 제 뭐냐 어떤 그런 약간의 유료화를 도입시켰는데, 이것도 제가 한 달에 해, 일 년 해보니까 한 달 안에 수익 뭐냐 목표 수익이 안 나잖아요. 물론 이 바닥이 냉정한 바닥은 맞습니다만은 뒤에 가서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아예 그냥 입 꾹 다물어 버립니다. 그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 제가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clears throat> 호의를 권리로 만들어서는 안 되겠구나 싶기도 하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도 말씀드리지만은 이제부터는 이 종목들은 이제 유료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유튜브에다가 여러분들이 결제하시고 한 달, 한 달 유료 회원 한 달 결제하시면은 제가 올리는 개별 추천 종목들이 다 유료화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만 보실 수 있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방송은 공개 종합 브리핑, 그냥 깔, 짤막하게 몇 프로 올랐다, 그리고 뭐 그냥 맥락만 짚어주는 요, 요, 요 정도 수준의 거는 제가 그냥 오픈해드리고, 나머지 뭐 여기 보시면은 이제 HMM, 빅텍, LG전자, 케이지모빌리티 관련해서 이런 종목들 목표가 체크하고 어떤 부분에서 <clears throat> 추매해야 되고 이런 거 제가 올릴 수 있는 영상들은 이제 최대한 유료화 시켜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들어와서 그냥 한 달만, 한 달만 유튜브에다가, 유튜브에다가 한 달만 결제해 놓으시면은 한 달 동안 올라오는 유료 채널 영상은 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중에 분명히 추천 종목이 적게는 한두 개, 많게는 세네 개는 올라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저한테 문자 보내가지고 뭐 계좌번호 받고 현금 영수증 해달라고 하고 저기 뭐냐 카드 결제 됩니까? 라고 내가 카드 결제 다 받아드렸거든요. 링크도 드리고요. 안 하신 분도 계시지만 작은 금액이라고 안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카드 해달라고 하는 분도 카드 결제 다 링크 드렸고 했는데, 중요한 건 이제는 그냥 유튜브에다가 직접 멤버십, 그러니까 채널, 채널 멤버십을 결제하시면은 제가 올려드리는 추천 종목과 개별 영상 유료 회원들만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다 보시고 직접적으로 실전 투자를 병행하실 수 있다. 여러분 여기 채널 이거 유료 회원 금액이 육만 원으로 제가 설정했는데 육만 원 설정하시고 결제하시면은 저한테 사만 이천 원 들어옵니다. 사만 이천 원. 그러면 제가 채널이 지금 칠천팔백구십사 명인데 이 중에서 뭐 백 명이 결제할지 뭐 오십 명이 결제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단언컨대 사만 이천 원, 아니야, 육만 원. 여러분은 육만 원이죠. 육만 이, 육만 원에 대한 뭐냐 수익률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백만 원 투자한다. 한 종목에 백만 원 투자한다. 육 퍼센트 올라도 육만 원입니다. 단순 산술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육 퍼센트 올라도 육만 원입니다. 그 돈 뽕을 뽑고도 남는다. 그렇게 제가 하도록 꼭 만들어드리고 최선 다하겠다 라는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어 저는 이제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여기 있잖아요. 화면에 보이시는 여기 지금 화면 정석투자 교육 영상이 이제 구월 십칠일자로 백팔십만 원으로 인상되기 때문에 마지막 백오십만 원에 들어올 수 있는 가격입니다. 이게 부담스럽고 하면은 그냥 제 채널에 유료 채널을 등록하시고 보시면 되시고, 제가 한 달에 한두 개는 기본적으로 제가, 어, 추천 종목을 올려드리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다. 그리고 이거는 마음에 안 드시면은 다음, 다음 달에 그냥 이거 유튜브 그냥 유료 회원 끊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끊으시면 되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제 눈치 안 보고 저도 여러분 눈치 안 보고 자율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시고, 이게 아니라 나는 정말 정석투자한테 교육을 한번 제대로 배우고 싶다. 나는 진짜 배워서 저기 있는 교육방, 방금도 지금 이기 여기에 추천된 이 종목 있잖아요. 조금 전에 추천된 이 종목, 예, 이 종목 영상 그 핵심 내용을 우리 교육방에도 다 올려드렸습니다. 올려드렸기 때문에 다 보실 수 있고, 아, 나는 그냥, 어, 이 사람이 추천하는 거 내가 그동안 해온 게 있으니까 보고, 예, 보고 나는 혼자서, 어, 공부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채널 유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연말이나 내년 초에 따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 조금 이렇게 기존과 다른 멤버십 종, 추천 종목 가이드라인을 제가 좀 수립해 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조금 더 여유 있게 종목을 바라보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가이드라인을 제가 조금 더 연구해서 돌아오도록 하고, 그 전까지는 그냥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렸던 뭐 빅텍이나 뭐 엘지이노텍, 에이치엘만도 작년에 올렸던 개별 종목들 진짜 많거든요. 예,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이제, 어, 다 유료화 시켜서 이제 제가 올려드릴 거니까, 어, 그 전까지 그냥 소소하게 제 추천 종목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요 정도 투자는 하시고 보시라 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중공업 보다도 조금 더 관심이 갔던 종목은 바로 최대 실적을 발표한 에이치엠엠입니다. 에이치엠엠은 어, 특별하게 지금 하락은 보이지 않고 아래 꼬리 달고 끌어올리는 모습인데, 이 부분은 정말, 어, 고무적인 모습이고, 아직까지도 말씀드리지만은, <clears throat> 아, 지금도 말씀드리지만은 에이치엠엠은 여러분들 매수, 매수하셔도 되는 구간입니다. 요거는 제가 따로, 따로 개별 브리핑으로 한번 올린 날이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지금 영 점 영구 오늘 좀 빠졌는데 많이 끌어올렸네요. 그래도 예, 괜찮습니다. 하지만 삼성중공업은 지금 굉장히 위험한 포지션에 지금 걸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방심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엘지생활건강은 제가 이 구간 바닥 따지는 거 괜찮다고 말씀드렸고요. 꾸준하게 차분하게 모아 가시라라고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나머지 케이지모빌리티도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한 번 더 티오를 준비가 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어, 나머지는 뭐 특별하게 제가 지금 언급드릴 만한 종목이 보이지는 않네요. 보이지는 않고, 네이버 괜찮고요. 예, 그 다음에 뭐 특별하게 지금 아, 이거 위험합니다 라고 할 만한 건 없습니다. 자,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어, 유튜브 채널도 이제 아, 유, 뭐냐, 유튜브 그 뭐냐, 멤버, 뭐냐, 유료, 유료 채널도 제가 이제 활성화 시켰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과 제가 뭐 더 이상, 예, 더 이상 뭐 시시비비 할 필요 없습니다. 보고 싶으면 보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안 보시면 되시고, 종합 브리핑에서 그냥 간단하게 요, 요 정도 맥을 짚어주는 수준에서 마무리 되실 것 같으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참고하시고 끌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거 하나는 약속드릴게요. 삼성중공업은 제가 개별 브리핑을 유료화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약속 지켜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나머지는, 어, 직접적으로 새로운 추천 종목들 그리고 기존에 했던 종목들 다 유료화로 전환되니까 여러분들 그 점 꼭 명심하시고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제가 이거 하나는 제가 자신있게 자부하고 있는데 돈값 분명히 합니다. 이건 제가 진짜 자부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오늘 특별하게 뭐 모난 종목들을 보이진 않습니다. 이대로 꾸준하게 기존 가이드라인대로 차분하게 모아 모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뭐냐 종목들 조금 수익 나고 하면은 움직여 주세요. 저희 오늘 저기 뭐냐 교육방 교육방 있잖아요. <clears throat> 자, 보십시오. 교육방에 요즘 여름 휴가 시즌인데 조용하신데 오늘도 이렇게 지금 한국항공우주, 잉카금융서비스, 이것도 멤버십 종목이었어요, 여러분. 예. 또 수익 인증 하시고요. 예, 진짜, 예. 가족하고, 예, 계곡으로 놀러 다녀왔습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요즘 좀 조용하시더라고요. 매집쟁이님께서 다시 또 이제 휴가 끝나셨으니까 시동을 거시고 계십니다. 여기에 제가 많은 종목들 쏟아붓고 있습니다. 교육방 오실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저에게 아까 화면에 보이시는 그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석투자 내일 아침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 휴무가 <laughs> 금요일 아침에 찾아뵙도록 하고, 유료 회원들 볼 수 있는 추천 종목들은 제가 이번에 시작한 김에 조금 더 많이 많은 종목들 한 세네 개는 제가 바로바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꼭 참고하셔가지고 본전에 본전을 뽑고 좋은 수익 꼭 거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